안녕하십니까. 내가 목사다 김종현 목사입니다. 오늘 주일이었는데 어떻게 지내셨습니까? 날이 좀 차갑고 이제 코트를 입지 않으면 쌀쌀한 날씨가 되었습니다. 저는 매번 목도리를 하고 <laughs> 다닙니다. 요 근래에. 그래서 여러분들도 건강, 제가 매번 여러분들에게 환절기 때마다 이야기하지만 건강이 여러분들 최고입니다. 최고. 그리고 이제 입동이 지난 것 같아요. 입동이 지났으니 이제 겨울입니다. 가을 운운할 것이 아니라 이제 완연한 겨울을 여러분들이 맛보게 될 텐데요. 조만간에 추수감사주일이 지나고 12월, 아 그러네요. 이제 벌써 11월 지금 초순이 지났으니까 다음 주 추수감사, 다다음 주인가요? 추수감사주일 지나고 우리 크리스챤TV 모임 지나고 나면 12월 달이에요. 이제 크리스마스 준비해야 돼요. 그리고 크리스마스 지나면 송구영신 예배 지나고, 그 전에 이제 수능 있나요? 수능 보고. 그럼 2014년도 다 갔습니다. 여러분 올 한 해 어떻게 보내셨는지 한번 돌아볼 시간인 것 같아요. 어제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22일 날, 11월 22일 날 강남에서 크리스챤TV 첫 모임이 있습니다. 건강한 교회, 힘 있는 사회라고 하는 것을 주제로 우리가 모이게 될 텐데요. 무겁지 않습니다. 우리가 함께 할 수 있다고 하는 것, 함께 무언가를 건강한 교회를 만들어 보고자 하는 것을 주제로 모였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고요. 네, 오늘 이야기 여러분들과 나눠보고 싶습니다. 어제까지 제가 고통, 우리 크리스찬이 가져야 될 고통, 우리가 안고 가야 될 고통, 우리가 함께 해야 될 고난, 고통에 대한 이야기를 제가 어제 그제 이틀에 걸쳐서 했습니다. 근데 오늘은 그 고통의 결과로 나온 이야기들에 대한 이야기를 제가 조금 해보고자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완성해 놓은 그 새 계명, 그것이 곧 사랑이지 않습니까? 첫째도 사랑이고 둘째도 사랑이고 우리 하나님의 대명사 하나님은 곧 사랑이시니라. 네. 그렇다면 우리 기독교인, 아니 크리스찬은 사랑에 대한 이야기를 해야 될 것이고 그 사랑이 온 몸에서 배어져 나와야 될 것인데, 그것이 바로 제가 어제 이야기했던 우리 삶 속에서 나타나는 십자가의 모양일 터인데 그것을 어떻게 나타낼 것이냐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전 삶을 통해서 나타나고 있는 그 사랑의 모양들이 있지만 그 사랑의 모양들을 그냥 그렇게 똑같이 따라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똑같이 따라할 수는 없고 우리가 또 예수가 아니기 때문에 성경에 나와 있는 예수님처럼 우리가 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라고 하는 고민을 해봅니다. 도대체 어떻게 살으라는 거야? 나보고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이런 이야기들을 우리가 고민할 수 있겠죠. 제가 요즘 우리 더 채플 커뮤니티의 우리 공동체에서 계속 끊임없이 해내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이냐면 이런 복음으로 말미암아 만들어져 있는 그 가장 깊은 주제, 그 한 주제, 그것이 바로 사랑이다. 기독교인 크리스찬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주제는 사랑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뭐 다른 부분에도 사랑에 대한 이야기가 굉장히 많이 있고 어떻게 그리스도인이 살아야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가 굉장히 많이 있지만 특히 그 사랑에 대한 아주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그곳 고린도전서 13장에 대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3장을 어떤 분은 외우고 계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저는 외우지는 못합니다만은 아주 핵심 구절이 있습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사랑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아니하되 예언도 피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피하니라. 우리는 부분적으로 알고 부분적으로 예언하니 온전한 것이 올 때에 부분적으로 하던 것이 폐하리라. 아멘. 이것들을 했을 때 우리가 사랑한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 전에 무슨 이야기를 하냐면 내가 사람의 모든 말과 천사의 말을 할 수 있을지라도 나한테 사랑이 없으면 울리는 꽹과리 같다. 내가 예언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고 모든 비밀을 말하는 그리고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나한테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다. 그러므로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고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치 아니하며 자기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고린도전서 13장의 이야기예요. 자, 여러분, 이 사랑에 대한 이 여러 가지 덕목들이 있지만 이 덕목들 중에 여러분들이 과연 어제 하루 주일이었으니까 교회에 여러분 가셨을 텐데 그 교회에서 여러분들이 했던 것 중에 이것을 지키지 못한 것이 있었던가라고 한번 고민해 보십시오. 어쩌면 여러분들이 살면서 가장 중요하게 여러분들이 발에 나타나야 될 것, 여러분의 입술에서 나타나야 될 것, 여러분의 몸짓에서 나타나야 될 그 한 가지들이 바로 여기에서 기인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일단 오래 참아야 돼요. 오래 참아야 됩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참아야 돼요. 우리 예수님께서 그 골고다 언덕길을 올라가는 그동안 조롱과 멸시를 참으시면서 십자가에 못 박힐 때까지도 참으셨던 것처럼, 유월절 어린 양처럼 참으셨던 것처럼 여러분도 참으셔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도 참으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렇게 함에 있어서도 어떤 조건이 붙냐면, 그렇게 오래 참아야 되는데, 사랑은 온유하고 시기하지 않아야 되는데, 사랑은 자랑하지 않아야 되는데, 교만하지 않아야 되는데, 무례히 행하지 않아야 되는데, 당신의 유익을 구하지 않아야 되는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라고 얘기합니다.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물론 여러 가지 해석이 여러 가지일 수가 있죠. 불의가 어떤 것이냐 관점에 따라 다를 수 있겠지만 적어도 예수님께서 그동안 해왔던 것에 대한 관점에서 우리가 불의를 봐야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어제 관점이란 이야기를 하면서 바라보는 눈의 각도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마는, 여러분들이 과연 바라보는 그 눈의 각도가 어디를 향하고 있느냐.
적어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목숨을 버릴 만큼, 우리 하나님께서 자기 아들을 내어줄 만큼의 가치가 있는 것이 무엇이냐라는 거예요. 우리를 통해서 영광 받으시고 싶으신 그 하나님이 과연 관심 가지고 있는 것이 무엇이냐예요. 우리가 하나님께 무엇을 하기를 원하는 것이 아니고요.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서 제사를 열심히 드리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서 주일을 열심히 나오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큰 성전을 잘 짓는 것이 아니고, 나랑 함께 있는 나의 사랑하는 그 사람을 어떻게 바라보느냐, 그 사람을 얼마큼 행복하게 하느냐가 바로 의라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 나라를 만드는 일인 것입니다. 그것들을 사랑하는 일들. 그런데 그것을 하지 못하는 것이 불의라는 거예요. 사람을 아프게 하고 다치게 하고 힘들게 하고 지치게 하는 것들이 바로 불의라고 하는 것인데, 이것들을 여러분들 보고 우리들 보고, 아니 저보고 하나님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성경을 통해서 지금 기뻐하지 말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을 막 때리는 것을 보면서 우리 이거 얘기하지 않습니까? 세상에 제일 좋은 구경이 쌈 구경, 불구경이라고 하는데, 그런 것들을 보면서 기뻐하지 말라는 거예요. 사람이 죽어가는 걸 보면서 기뻐하지 말고, 얼마 전에 TV 보니까 서북청년단 재건한다고 이렇게 나왔더라고요. 세월호 그 노란 리본을 끊겠다고 나왔던데, 그런 것들이 여러분 서북청년단이 어떤 일을 했는지 여러분들이 잘 아실 겁니다. 서북청년단, 말도 안 되는 그런 단체가 있었었는데요. 모르시면 한번 인터넷을 검색해 보십시오. 서북청년단이 도대체 어떤 사람인가. 이렇게 넘어갈 일이 아니에요. 서북청년단이라고 하는 그 이름만 들어도 지금 이렇게 우리가 있으면 안 되는 상황이거든요. 그런데 그런 것들이 지금 이렇게 활개를 치고 세상에 나오고 하는 것들을 보면서도 우리가 그냥 가만히 있는 것, 이것이 바로 과연 우리가 불의를 기뻐하지 않는 일을 하고 있는 것인가? 우리의 삶이 도대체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에 대한 아주 근본적인 지침을 주고 있다고 봐요. 물론 이렇게 우리가 살 수가 없겠지요.
그러나 이렇게 살기 위해서 노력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라도. 적어도 우리는 오래 참아야 되지만, 적어도 우리는 온유해야 되지만, 모세처럼 온유해야 되지만, 시기하지 않아야 되지만, 내가 내 삶을 가지고 뽐내고 자랑하고 교만하고 뭐 이렇게 살아야 되지 않지만, 이렇게 살면 안 되겠지만, 그리고 내가 덕을 보려고 내 유익을 구하기 위해서 옆에 사람들을 밟고 경쟁하고 치고 그렇게 죽이고 올라가면 안 되겠지만, 그래도 우리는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진리를, 예수 그리스도께 주신 그 진리를 가지고 우리가 함께 기뻐하는 것, 그리고 모든 것을 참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것을 바라고 마지막 때까지 그것을 견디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사랑과 믿음이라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사랑해라라고 너희들에게 계명이 모든 그 첫째도 둘째도 사랑이다라고 하는 계명을 던져주셨다면, 바울은 고린도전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강론을 제시해 준 거라고 저는 봐요. 어쩌면 이것이 정말 선언적인 이야기일 수도 있고 선언적인 계명일 수도 있고 우리의 삶 속에서 지침일 수 있고 이것들을 그대로 지켜야지 구원받는다, 이건 아니지만 내가 정말 사랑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우리가 고민한다면 적어도 이런 삶에 대한 고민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내가 과연 오래 참고 있는가? 불의를 보고 내가 오래 참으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불의를 보고 우리가 분노하고 있는가? 불의를 보고 우리가 기뻐하지 않고 있는가? 내가 정말 진리에 대해서 진리가 무엇인지 내가 한 번쯤 생각해 본 적이 있는가? 내가 누군가에게 무례히 행하고 있지는 않은가? 예수 그리스도는요, 내가 좋아하는 사람만 사랑하라고 하지 않으십니다. 내가 좋아하는 사람은요, 다 잘하고 다 사랑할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 내가 예수를 믿는 사람, 내가 예수쟁이라면 적어도 내가 사랑할 수 없는 사람조차도 한 번쯤은 사랑해 보려고 노력해 보는 거예요. 사람이 어떻게 한 번에 바뀌겠습니까? 그러나 훈련되어지고 노력하다 보면 이게 어느 순간 되어지는 날이 있다니까요. 죽기 전날이라도 됩니다. 여러분 삶 속에 오늘 이 사랑의 덕목, 이거 하나만이라도 한 걸음 나아가 보는 그런 월요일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크리스챤TV를 듣는 많은 분들, 오늘도 사랑하며 살아봅시다. 그 모습으로 예수를 전하고 건강한 교회를 만들고 그 건강한 교회에 다니는 여러분들로 인해서, 그리고 건강한 공동체를 이루는 여러분들로 인해서 우리 사회가 힘 있는 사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여러분들을 위해서 저 또한 응원하고 기도하겠습니다. 크리스챤TV 내가 목사다 김종현 목사입니다.